작고 강력한 13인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레노버 씽크패드 터치스크린 윈도우 11 X13 YOGA Gen2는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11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16GB 램으로 빠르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하며 SSD 512GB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을 자랑합니다. 터치스크린 기능은 창의적인 작업이나 프레젠테이션 시 유용하며 윈도우 11의 최신 기능을 경험할 수 있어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입니다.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휴대하며 다재다능한 활용이 가능한 이 노트북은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